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것은 마인크래프트인데, 마인크래프트에서도 뭘 할 것이냐면은 이제 건축을 할 겁니다. 건축할 겁니다. 잘 봐주세요. 오케이. 딱 레일을 타고 가면은 경치 일단 굉장히 좋고 어떤 아주 이쁜 집 하나가 나옵니다. <gasps> 와, 굉장히 아늑해 보여요. 정말 아늑해 보입니다. 이 층도 있어요. 야, 여기는 무슨 아쿠아리움인가? <laughs> 와, 근데 진짜 내가 생각해도 잘 만들었다. 으, 으, 나도 들어가고 싶어. 으, 오케이. 가면은 자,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있죠. 우와, 오케이. 그러면은 일단 다음, 다음, 다음 삼 층. 와, 여기는 뭐 그런 예쁜 것들은 없지만 이렇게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. 와, 야, 이거 경치 너무 예쁜데? 찰칵. 한 번 더 찰칵. 오케이. 그리고 삼백육십 도. 집 이름 지어달라고요? 알겠습니다. 집 이름, 집 이름, 집 이름 뭘로 하죠? 뽀미니 제일 호. <laughs> 너무 성의가 없나? 어, 글쎄, 집 이름 뭘로 하지? 집 이름은 댓글로, 댓글 쓸 사람도 없겠지만은 댓글로 추천 받겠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. 옥상으로 올라가는 길 있는 다락방 봤음? <laughs> 야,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, 님들아? 오케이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